혈액은 사람 몸무게의 한 칠, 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그런 이제 혈액 성분인데, 그 안에는 우리가 뭐 영양분이나 산소 공급하기도 하고 또 우리 몸에 필요한 항체나 이런 여러 물질을 만들어서 감염에 대응하기도 하고 혈액 응고에 사용을 되기도 하는 다양한 기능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혈액 안에서는 여러 가지 건강 정보를 얻을 수가 있고 그것을 종합함으로써 어떤 질병들의 조기 진단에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혈액 검사는 혈액 속의 세포의 크기, 모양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적혈구, 그다음에 백혈구, 혈소판 등을 분석함으로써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뭐 빈혈, 또 염증과 관련된 질환, 백혈병과 같은 그런 골수 진단을 진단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지질 검사는 혈액 속에 있는 지질 성분들을 분석을 하는 것인데, 우리가 이상지혈증이라는 질병은 만성 허혈성 심질환이나 나중에 뇌경색과 같은 이런 동맥경화성 질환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조기에 발견해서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질 검사에는 저희가 총콜레스테롤, 중성지방, 고밀도, 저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을 측정함으로써 이상지혈증을 진단할 수 있고요. 또 진단되게 되면 그 수치에 따라서 생활습관 관리나 약물치료 방향으로 환자분들에게 조언과 또 약물치료 처방을 드리기도 합니다. 공복혈당과 당화혈색소 검사는 당뇨병을 진단하는 검사입니다. 공복혈당이 높거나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이면 당뇨병으로 진단을 하게 되고요. 당뇨병은 여러 가지 합병증이 많이 발생하여서 향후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질병이기 때문에 진단이 되셨을 때 식사관리, 운동관리, 생활관리뿐만 아니라 약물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혈당이 백이십육 이상이거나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일 때 당뇨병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해독작용과 대사작용을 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장기 중 하나입니다. 간 기능 검사를 통해서 간 효소 수치를 측정하게 되고요. 이 수치가 이상이 있는 경우에 그 원인에 대해서 또 저희가 추적을 하게 되는데, 간 기능 이상의 가장 흔한 원인은 알코올성 간염이라든가 바이러스성 간염, 비알코올성 지방간 같은 그런 질환들이 있을 수 있고, 간 기능 이상이 있으실 때는 그 원인에 대한 것을 조금 더 추가적으로 검사하거나 진단하는 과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성 간염 표지자 검사는 B형, C형, 그리고 A형 간염에 대한 검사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만성 바이러스성 간염이 B형 간염, C형 간염입니다. 또한 A형 간염은 만성화되지는 않지만은 전격성 간염이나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는 급성 간염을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중요한 것이고요. 또한 이러한 그 바이러스성 검사를 통해서 만성 바이러스성 간염이 있는 경우에는 거기에 대한 치료와 추적 관찰을 어, 환자분들한테 권고할 수 있고, 또 반대로 항체가 없는 경우에는 특히 B형과 A형 간염인 경우에는 예방접종을 시행하여서 향후에 간염에 걸릴 수 있는 위험을 낮춰줄 수 있습니다. 신장은 요를 만드는 장기로 체액 조절과 혈압 조절 그리고 노폐물 배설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장 기능이 나쁜 경우에는 혈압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조혈작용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다른 이상소견이 병행하여 발생하는 경우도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갑상선은 우리 목 앞에 있는 나비 모양의 장기입니다. 갑상선 호르몬을 분비하여서 신체 발달이나 신진대사 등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갑상선 호르몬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 갑상선염이라든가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저하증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요산은 이제 음식 중에 퓨린이라는 성분이 분해되어 소변으로 배설되는 일종의 이제 대사산물인데, 요산이 높게 되면은 통풍이라는 질병을 발생하게 됩니다. 요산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통풍성 관절염이 생길 수가 있고, 또 이것이 소변으로 배설되기 때문에 신장 기능의 이상이나 신장 결석과 같은 질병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전해질은 우리 몸에서 이 체액 조절과 산염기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온을 띠는 이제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해질 이상은 주로 탈수라든가 신장 기능 이상과 같은 다른 질환과 연관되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전해질 이상이 있을 때에는 다른 혈액 검사 표지자들과 그 검사 결과를 비교해서 해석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종양 표지자 검사는 정상 상태에서는 거의 혈액 속에 검출되지 않거나 미량으로 검출되는 성분인데, 암이 발생을 하게 되면 암 조직에서 과다하게 분비되는 물질을 종양 표지자라고 합니다. 이것은 진단이나 치료, 또 치료 후에 예후를 판정하는 데 굉장히 좋은 지표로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검진에서 사용할 때 조금 주의하실 점이 있고요. 우리가 이 검사가 양성으로 수치가 높게 나오더라도 실제로 조사를 해보면 암이 진단되지 않는 위양성인 경우도 있고요. 또 반대로 암이 진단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종양 표지자는 정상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수치가 이상이 있을 때는 정확한 해석이 필요하기 때문에 의사와 상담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주로 시행하는 면역혈청 검사는 뭐 매독이나 에이즈와 같은 감염성 질환 위주의 검사를 시행을 하고 있고요. 양성 소견이 나왔을 때는 어, 정확한 확진을 위한 추가 검사를 해야 됩니다. 이 검사 또한 양성이라 하더라도 현재 감염이 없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확진을 통해서 이 차적인 어, 추가 진단이 필요합니다.